주님께. 안녕하세요. 새하얀 작은 새, 날개를 닫혀 조그만 눈에 눈물이 비쳐. 자, 이제 새하얀 작은 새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자, 장지후 배우님. 아, 새하얀 작은 새가 어딨나 했더니 여기 있었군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이- 여기 지금 촬영 중이라서 전국에서 제일 작은 새거든요. 장지후 배우님.
너무 작고 소중하다.
네, 되게 소중한, 역시.
아,
어, 형 되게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그 각도 유지해주세요.
어, 이거 되게 멋있네요.
네.
이 약간 얼짱각도 옛날에 그 싸이월드, 어, 둘이?
하두리.
어, 알지, 알지.
하두리 알아?
나 초등학교 일, 이학년 때 막 했던 거. 형 다모임 세대인가요? 그거까진 아니죠.
다 모임 했어.
잠깐 했죠.
음.
어릴, 진짜 어릴 때.
세이클럽?
세이클럽,
음.
버디버디, 버디버디 같이 하셨죠.
어, <laughs> 너도 했잖아.
예, 형이랑 저랑 뭐 세 살밖에 차이 안 나니까.
음. 버디버디. 혹시 버디버디 아이디 뭐였습니까?
저 에스아이엔지, 싱, 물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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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됐어요. 거기까지만. 네.
너무 많은 정보는 무리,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음.
형은 아이디가 어떻게 되시죠? 오, 멋있다.
저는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아, 한 번만요, 한 번만.
아, 글자가 아니었어요.
그러면 그 한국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그걸.
그 별똥별 떨어지는 것 같은 모양이었어요. <laughs>
<laughs>
뭔지 알아?
별똥별이 어디서 떨어졌어요? 화성인가요?
아니, 그때는 이모티콘을 사용해서 아이디를 그렇게 꾸미는 게 유행이었답니다.
예. 네네네.
그래서 굵은 짝대기, 중간 짝대기, 그다음에 얇은 짝대기 하나, 끝에 별을 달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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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떡하니?
<laughs>
별똥별이었나요? 별똥별?
네.
아, 어떤 의미가 담겨 있나요? 혹시?
그냥 남들이 하는 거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하더라고요, 그 모양을.
오랜만에 버디버디 얘기하시니까 굉장히 기분 다른 때보다 좋아 보이세요?
네. 아무래도 추억이 있는 메신저였으니까요.
예. 아, 어떤 추억이 있었어요?
버디버디에는 상태글을 또 남길 수가 있었거든요.
아, 현재 상태?
네.
네.
그리고 지금보다 훨씬 이모티콘이 다양했었어요. 기억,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그 회의 중도 있었고요.
어? 자리 비움도 있지 않았나요?
아, 맞아.
<laughs> 마스크 쓰고 계셨잖아요. 맞죠?
예, 예.
<laughs> X자로 마스크 쓰고 계신 분.
예.
아, 되게 친했었는데.
음.
일부러 해놓지 않으셨어요, 혹시?
아, 일부러, 맞아요.
없는 척, 솔직히 얘기하세요.
그럴 때도 있었죠.
장지후 배우님은 키가 몇인가요?
저는 팔십육입니다. 백팔십육입니다.
팔십육. 어, 근데 그거보다 더 커 보이시잖아요.
네.
그, 근데 이제 루카라는 역할을 하시면서 자꾸 이제 저한테 제가 이제 노래 중에 새하얀 작은 새라고 해야 되는데 새하얗긴 한 것 같은데 작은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네.
그 지점, 네, 말씀하세요.
저는 설정을 좀 다르게 했어요. 하지만 좀 큰 새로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타락천사, 뮤지컬 타락천사, 천사에 관하여 어, 분장실입니다. 오늘의 캐스트는 어, 누굽니까?
홍승안?
홍승안입니다.
네.
<laughs> 저는 장지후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예. 지후 배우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오늘 컨디션이요?
네.
약간 좋습니다.
명절 전은 드셨어요?
네, 먹었어요.
무슨 전이 제일 맛있으셨나요?
저는 오징어 튀김 먹었어요.
오징어, 오, 튀김.
네.
튀김은 저희 집은 안 했어요. 엄마가 기름 쓰는 건 약간 좀
아, 그 얘기를 왜...
그런가요?
아니, 굳이 왜...
네?
자, 팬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우리 타락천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장지후 형한테 많이 도움받고 열심히 잘 배우고. 어, 지금 약간 구십 년대 무직, 뮤직뱅크 스타일 아닌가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도 한 열 개의 각도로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어, 액션 캠. 오, 드론인 줄 알았어요. <laughs> 타락천사 많이 끝까지 응원해 주십시오.
타락천사 얼만큼 사랑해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음, 지후 형이 저 좋아하는 만큼?
아이, 더, 더 좋아해야지.
어, 그거 그거밖에 안 돼.
<laughs> 배우님, 무대 좀 소개시켜 주시면 안 돼요?
<laughs> 예, 예. Follow, follow me. 자, 여기는 키보드예요.
키보드.
선풍기.
우리들의 열기를 식혀주는 선풍기죠.
네. 어, 퀵을 하다 보면 땀이 나기 때문에 하고 박 직전에
맞습니다. 그리고 나가는 거죠. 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예. 그리고 퀵을 할 땐
<laughs> 호흡 가지고 나가셨네요.
예, 예. 아, 큰일 납니다.
<laughs>
일 인 이 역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발렌티노는 나른하고 나태해야 되는데 자코모는 이렇기 때문에 <laughs> 어, 정반대의 호흡이기 때문에 자코모 하다가 발렌티노로 이렇게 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하다가 예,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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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무대! 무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름은 알론조 키나.
디테일을 좀 보여드리죠. 우리 관객분들이 디테일은 잘 많이 못 보셨을 것 같으니까 이게 되게 정말, 예, 되게 이런 데까지 첨성대 느낌으로 되게 첨성대요.
어, 진짜 예쁘다. 뭐 어디요?
경주에 가보셨죠?
진짜 예쁘게 잘 만들었네.
예, 되게 진짜 디테일한 것들이에요. 이게 제가 얼핏 듣기로 로마에서 직수입한 거라고 알고 있는데
새하얀 작은 새 행복할 거야.
이거 되게 디테일해요.
이 새의 종류가 뭔지 혹시 아시는 분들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추첨을 통해서 지후 형과 커피 이용권 일 회 제가 <laughs> 불가능하지?
음, 약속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추첨을 통해서 어, 어, 지후 형과 어,
<laughs> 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처럼 검은 먼지가 쌓여 정신 차려 자코모 선생님이 말씀하셨지. 모든 사랑은 아름답지만 돌바닥에 떨어진 꽃씨는 붉은 꽃잎 품은 채로 죽는 거야. 나도 알아. 그래도 좋아. 좋아요? 네.
오늘도 즐거운 관람 되세요. 사랑합니다. 하트 해줘. 사랑합니다.
맞다.
오셨습니까?
일로 같이 서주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촬영 중이라서.
내가 먼저 할까? 천사에 관하여?
나 나올 것 같은데.
타락천사 도와주소서.
도와 주소서.